안녕하세요. 고고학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아, 오늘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음, 음.
코발트 광산을 발굴하신 부경대학교 노영석 교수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노영석이라고 합니다. 예.
아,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한번 나오셨는데 그 동영상부터 한번 먼저 잠시 보고 갈게요.
네네네. 네네.
있었던 곳이 바로 수평 일굴입니다. 이곳에서 제일 먼저 유해가 발견이 됐습니다.
네, 여기가 수직갱도인데 이, 이 처음에는 어떻게 됐냐면 수직갱도에서 토사가 흘러내려가지고 이까지 이까지 이렇게 흘러내려가지고 여기에 유해가 꽉 있었는 거예요.
수직갱도에서 흘러내린 토사물에 유해가 섞여 있었다는 겁니다.
돌 사이에 뭐 끼어 있고 그랬죠. 돌 위에도 있고 두개골도 있고 막 이렇게 막 흘러 뒹굴고 있었어요. 유해가. 돌과 유해가 섞여 있었어요. 보고, 보고 나서 이제 이제 의문점을 가게 된 거죠. 그
음흠. 네네네.
어, 선생님 지금 지금 발굴을 직접 하신 거죠?
음, 음, 음. 네네네. 그렇죠. 예.
예.
코발트 광산 발굴.
코발트 광산.
네네.
선생님 인류학자신데 직접 발굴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네네네.
고고학하고 인류학자는 조금 다르잖아요.
네네. 제가 먼저 좀 소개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예.
예. 저는 저 지금 부경대학에 있고요. 노용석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음, 저는 이제 전공이 사회인류학이라고 하는데, 어, 고고학도 있고, 지금 이 시간이 고고학이잖아요.
예, 고고학.
예. 근데 인류학자가 와가지고, 어, 이 깽판, 깽판, 깽판을 치고, <laughs> 예, 예.
<laughs> 꼭, 꼭, 아, 아, 아닙니다. 꼭 고고학자가만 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다만,
근데 자, 제가 잠시 설명을 드리면, 원래 미국식이나 아니면 유럽식으로 보면 그 anthropology라고 하는 고, 인류학이라는 학문 안에 세 가지 분야가 있어요.
음,
굉장히 중요한 세 가지 분야인데 뭐냐면 하나가 어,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가를 연구하는 학문.
음, 음.
그게 이제 아, archaeology죠.
제가 하는.
그러니까 고고학이 되고, 현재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연구하는 게 anthropology social입니다. 그러니까 social anthropology죠.
음, 사회인류학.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하게 여겨지는 게 인간이 만든 문화 중에서 굉장히 특이한 문화라고 생각하는 게 있는데 뭐라고 생각하세요? 인간이 만든 문화 중에서 언어죠, 언어.
기록? 언어, 어.
예, 그래서 언어인류학은 특화되어서 어, 고고학과 사회인류학과 언어인류학 이렇게 세 개가 특화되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인류학은 크게 세 가지 분야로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정해주 교수님은 주로 옛날 사람들이 살던 걸 연구하는 거고, 저는 요즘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연구하는 사람이에요.
예, 저는. 근데 방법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발굴하는데 선생님도 지금 발굴하셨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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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근데 그래서 사람들이 고고학과 인류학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차별을 가지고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현, 현대사. 예, 음, 음,
제가 보니까. 왜냐하면 요즘 고고학 중에서는 굉장히 재밌는 고고학이 있어요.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전 대구 사람이거든요.
예.
대구가 사실 먹고 사는 게 힘들잖아요, 요즘.
아, 요즘? 아, 왜 잘 먹고 잘 살았던 것 같은데.
아, 아, 별, 아니 거기 공장이 없어요. <laughs> 뭐 먹고 살 만한 게, 예, 예.
아, 대구, 주위에 구미에는 있지만 대구, 대구 중심.
근데 옛날에 대구가 잘 나갔을 때 뭐냐면 서문시장에 옷가게도 많고 섬유공장도 많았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섬유산업이 지금 사양화됐잖아요.
그렇죠. 지금 참,
그 섬유공장들이 지금 방치돼 있잖아요.
예.
그걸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근래 시대에 방치되었고 없어진 문화들을 연구하는, 그걸 뭐라 그러냐면 산업고고학이라 그래요.
어.
소위 말해서 동시, 동시대에 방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잃어버릴 수 있는 시간들을 찾는, 소위 말해서 고고학은 유적지나 유물만을 찾는 게 아니라 동시대에 방치되거나 아니면 없어진 것들을 찾는 것도 고고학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산업고고학 혹은 이런 것들이 굉장히 활성화돼요. 저는 나머지 그 산업고고학에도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가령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왜 경상남도 부곡에서 부곡 하와이 폐장됐잖아요.
어. 아, 예, 맞아요. 부곡하와이.
그거 고고학, 그거, 그거 고고학적 대상이에요.
오늘도 그 얘기가 잠깐 나왔는데.
그 부곡 하와이를 대상으로 해서 거기에 딸린 증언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시대 사, 사회상을 다시금 복원시키는 그 작업도, 이건 사회인류학에서 하지만 그 부곡 하와이에 남아있던 건물이나 시설들을 어떻게 활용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조사할 것인가 하는 것은 고고학적 대상으로 해야 돼요.
아,
그래서 그것이 바로 산업고고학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산업고고학이 굉장히 뜨고 있어요.
오, 지- 아주 고고학의 분야가 이렇게 다양한 줄 고고학자인 저도 잘 몰랐습니다.
음흠. 음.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옛날, 옛날 사람들만 연구하는 게 고고학이 아니라니까.
<laughs>
그래서 <laughs>
근데 선생님, 저 오늘은 코발트 광산의 사건인데 굉장히 유명한 사건이죠?
예. 예, 굉장히 유명한 사건인데, 뭐,
어떻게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셨는지 거기서부터 한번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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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이게 참 슬픈 역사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역사에서 어, 꼭 이제 기록을 해야 될 역사이지만 굉장히 슬픈 역사입니다.
음,
그 다음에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된 역사이고 이런데, 제가 원래 집이 어, 아까 대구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음, 예, 예, 대구죠.
대구 중에서도 제가 영남대학교를 나, 나와서 거기에서 박사학위를 받았는데, 제가 그 학교를 다니면서 제가 경산이라는 곳에 대구 바로 옆에 있는 위성도시였어요.
음, 음.
그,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거기 고분군도 있고 그렇잖아요.
임당 고분이 굉장히 유명, 유명, 그게 신라시, 신라시대 때 그죠.
아, 예, 맞아요. 임당고분군. 가야, 신라시대 겁니까?
굉장히 유명한 고분도 있고.
예.
그런데 제가 어, 대학교 석사과정 때 뭘 연구했냐면 주로 이제 노동과정 뭐 이런 걸 연구했어요.
<laughs> 산업 고고학에 속하시네.
예, 예, 산업고고학이죠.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어떻게, 어떻게 일을 하는가 뭐 이런 걸 연구했어요. 그래서 제가 모 회사의 위장 취업까지 해가면서 제가 석사학위를 <laughs> 쓰고 이랬는데, 박사 과정에서도 어, 그런 걸 연구하고 싶었어요.
예.
가령 노동자들이 어떤 노동 과정을 했을 때 사회는 어떻게 변화하는가.
음.
소위 뭐 이런 관련 관계를, 예, 예, 예.
굉장히 흥미있겠습니다.
소위 노동 과정의 특이점들이 이렇게 달라지면 사회는 어떻게 달라지는가, 뭐 이런 걸 연구하고 싶었어요, 저는.
음. 아.
그래서 어, 그런 걸 연구하려고 딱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막 책도 보고 그래서 박사과정에 들어갔죠. 들어갔을 때 들어갔는데 그때 천구백구십팔 년이었어요. 그때 우리 경산 지역에 뭐가 있었냐면 역사 고적 탐방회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요즘, 예, 향토사학회 뭐 그런 거 굉장히 활발하죠.
예, 예, 향토사학회 그런 거. 예, 그때는 소위 말해서 어, 뭐 이런 거 이야기해도 되나? 그 소위 말해서 그 운, 운, 운동권들이에요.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전부 운동권들이 모여가지고, 운동권들이 모여가지고, 아, 우리, 우리 대구 같은 이 보수적인 지역에서도 어, 혁명성은 살아있어 뭐 이런 걸 자꾸 증명하려고 하는 뭐 다수의 무리들이 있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선생님 시절에는 대구가 그렇게 보수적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뭐 보수적이 아닙니까? 굉장히 보수적이죠.
<laughs> 대구 보수적이 아직.
<laughs> 굉장히. 예. 아직까지 보수적이고 옛날에도 보수적이고, 어, 그 다 그런, 그런 사람들이 지금 살고 있는데, 그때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게 있었어요. 저한테 와가지고, 야, 우리 동네 육이오 때 사람들이 엄청나게 죽은 데가 있다는데
어.
거기를 한번 가볼래? 어, 어딘데요? 그러니까 이 근처에 가면은 지금 대구, 대구 한의대학이라고 있습니다. 그 근처 바로 옆인데 거기에 가면 광산이 있대요.
음.
코발트를 캐던.
음.
이 광산은 일제시대 때 시작을 했어요. 천구백삼십구 년에 일본이 태평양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무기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예.
무기는 합금을 해야 되거든요.
어.
금속과 금속 합금을 하는데 이렇게 두 가지 금속을 이렇게 바로 섞으면은 이 합금이 안 된대요.
어.
그러면 이 중, 촉매제로 뭘 쓰냐면 코발트를 써야 됩니다.
그럼 코발트 광산은 일제시대 때 개발된 겁니다.
어. 그렇죠.
그전에는 없었, 몰랐고.
아니요, 없었죠. 그래서 어, 일본이, 근데 일본 내에서 코발트가 안 나요.
음. 어.
그래서 식민지였던 조선에서 코발트 광산을 찾았는데 총 여덟 개를 찾았는데 경산 코발트 광산이 가장 큰 코발트 광산이었어요.
예.
그래서 일본이 개발한 코발트 광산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 그런데 사람이 엄청 죽었다는 거예요. 육이오 때 사람이.
음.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볼래?
예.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가봤죠. 이, 이걸 좀 돌릴게요.
예.
일단.
어,
아, 먼저
이게 너무 뒤로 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제일 첫 번째 갔을 때 여기가 코발트 광산에 이, 어, 이게 제일 코발트 광산의 입구 모습입니다.
선생님 앞을 보고 설명하셔도 돼요.
이게 입구 모습인데 여기에 뭐가 있었냐면 이, 이 앞에다가 이런 이 플랜카드 없었습니다.
아, 예, 예. 예.
플랜카드 없고 저기다가 얼음골이라고 딱 적혀져 있어요. 그 다음에 평상을, 평상을 갖다 놓고
아, 그 경상도에 지나갈 때 보는 그 유명한 얼음골 추운 곳 말입니까? 한여름에도 얼음 온다는?
그렇겠죠. 이 저 갱도 내에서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니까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예.
물도, 물도 시원하고.
어,
여기 가보니까 여기에서 사람이 죽었다는 거예요.
음, 죽은 사람들의 냉기가 아니겠습니까?
처음에 가보니까 답사, 그건 모르죠. <laughs> 하여튼 가보니까 평상을 깔아놓고 여기다가 평상을 깔아놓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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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이거 지나갔네요. 되돌릴까요?
예, 예.
아이고, 예.
뒤로, 어, 그쵸. 평상을 깔아놓고 저기다가 안에서 나오는 물을 이용해 가지고 백숙을 만들어서 팔더라고요.
음, 음,
막걸리도 팔고. 그래서 여기 시원하니까 사람들이 앉아가지고 놀고 이러는 거야. 그 다음에 제목이 얼음골이. 왜?
음,
시원한 바람 나오니까 얼음골이죠. 그죠?
어,
그래서 내가 그 사장한테 물어봤어요.
예,
여기서 혹시 사람이 죽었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들어보셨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죽다니 뭔 소리냐고. 여기서 안에서 굴에서 이거 시원한 물도 나오고 이래가지고 좋다고.
음,
음. 막걸리 좀 먹고 가라고 이렇게. 어. 그래서 아 그렇구나라고 이야기하고 여기를 보고 이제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이 주변 사람들에게 제가 물어봤어요. 이게 평산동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음,
평산동. 평산동에 있는 주민들한테 제가 가서 물어봤죠. 여기서 사람이 엄청나게 죽었다는데 혹시 들어보셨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물어봤죠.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뭔 소리? 나는 못 들었다고 이렇게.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하지 않는 거예요. 아무도. 아무도.
음.
그래서
실제로 몰랐다는 건 좀,
아니요. 제가 눈치로는 그때 어떤 눈치였냐면 다 알고 있는데 이야기 안 하는 거예요.
어, 아, 안 하는 것 같,
예, 예. 다 알고 있는데 이야기 안 하는 거.
네.
뭔가 자기한테 불이익이 있을 거라는.
어, 숨기는 것 같았다.
예, 예. 그래서 제가 그다음에 우리 팀들이 어떻게 이 안을 이제 들어가기로 목숨을 걸고 예.
어,
허리에 밧줄을 메고.
하늘 하지.
예.
아, 코발트 강산이니까 깊, 깊었, 청,
아니요. 광산의 구조라는 거는 언제 이렇게 쑥 빠지는 것이, 예, 예.
아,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 이 구하기 위해서 밖에서는 밧줄을 잡고 들어가는 사람이 이 속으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예,
들어가서 약 육십 미터 정도를 전진했을 때
예.
음. 아, 아, 아.
두 번. 예.
저희가 본 게 바로 이런 토석을 보게 됐는데요.
아, 예, 예.
이 토석 사이에 이렇게 유해들이 섞여 있는 걸 봤습니다.
아, 그럼 이제 들어가자마자 이게 진짜 사람 죽은 동굴이라는 걸 느끼셨네요.
네네. 네네네.
동굴이 아니라 광산, 갱도.
광산이죠. 그래서 깜짝 놀랐죠.
예.
그러면서 이때, 아, 비명까지는 안 들리고요.
비명을 안 질렀습니까?
어. 근데 이때가 언제냐면, 어, 천구백구십구 년에 그 역사적인 사건이 하나 발생하는데, 에이피통신이, 에, 그 에이피통신의 그 최상훈 기자라고 있어요.
예.
그 양반이, 에, 특종을 하나, 어, 한국에서 발표를 하죠.
예.
그게 뭐냐면 노근리 사건이라는 거, 잘 알고 있는 노근리에서 미군이 한국인들을, 민간인들을 죽였다는 사건이 이제 전 세계에 이제 보도가 되죠.
아, 예, 예. 노근에서 그랬네. 민간인 학살한 사건이죠. 예.
그러면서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켰는데, 그 노근리 사건과 더불어서 이 코발트 광산 사건이 이제, 어, 전 세계로 이제 퍼져나가게 됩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서 이걸 접하면서, 아, 여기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유해가 이렇게 나뒹굴고 있다는 게, 이게 대구에서 불과 삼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어요.
음.
대구에, 예,
그런데 그 만약 전세 에이피 통신에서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그랬잖아요.
예.
그러면 이렇게 유해가 여기에 있다는 사실이 퍼져나갔습니까? 아니면 그런 사건이 있었다는 사실만 퍼져나갔습니까?
그거는 이제 점차적으로 이야기를 할 건데, 처음에 그 관심을 가졌던 거는 대도심에서 불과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사람이 죽은, 죽은 이런 유해들이 뒹굴고 있다는 이 사실 자체가 일단 끔찍한 거고요.
예? 음. 음. 끔찍한. 근데 사람들이 이, 이 그러니까 이 장소를 알았습니까?
예.
그 보고 아, 근래 사람들은 모르고 그 그런 장소가 있다는 사실만.
근래 사람들은 몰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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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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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차츰 설명드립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보고 나서 이런 사회구조가 어떻게 유지될 수 있을까 하는 거죠. 가령 예를 들어서 대구라는 큰 도시에 이백오십만 명이 사는 도시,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있는 내버려진 폐광에.
음. 그렇죠. 우리나라 제이의 제삼의 도시군. 예.
그래서 제가 다시 동네로 갔습니다.
음.
동네로 가가지고 사람들을 붙잡고 이제 물어봤죠. 그러니까 그 중에 할머니, 할아버지 몇 분 중에 몇 분들이 저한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뭐냐면, 이거 이야기하면 죽는데 니만 알고 있으라고.
음. 예.
이거 이야기했다 죽은 사람들이 많다고. 저기 사람들이 많이 죽었다고.
예. 예.
몇 명쯤 죽었어요? 그러니까 아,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천구백오십 년 칠월부터 구월 두 달 사이에 약 삼천 명 이상이 이 동굴에서 죽었습니다.
음. 예. 음.
어떻게 죽었냐면 어, 군, 군인들이 트럭을 몰고 와서 좀 이따가 광산의 구조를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응.
수직 갱도 위로 올라가서 거기에서 사람을 총으로 쏴서 떨어뜨려서 죽였습니다. 그래서 그 죽은 인원이 약 삼천 명 정도가 됩니다.
네. 그럼 천구,
지금 여기에 지금 이 유해들이 삼천 명 중에 일부, 소위 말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냐면, 저는 근대 국민 국가가 기능을 하지 못하는 국가들 있죠.
일, 일부. 응.
소말리아나 이런데.
예, 예.
그런 국가에서 이렇게 유해가 방치되어 있다면 저는 이해를 하겠어요.
음.
대한민국이라는 국가는 굉장히 정제되어 있는 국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굉장히 발달된 국가라고 생각하잖아요. 우리 스스로는.
그렇죠. 인사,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느끼고 있죠.
그냥 이렇게 뒹굴고 있는 거예요. 이걸 아무, 아무도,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고, 그 다음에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전부 다 알고 있으면서도 절대로 말하지 않는 이런 비밀스러운 국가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사, 그것도 삼천 명이나, 삼백 명도 아니고. 쉬쉬하는. 어.
저는 그래서 그 당시에 노동과정에 연구를 하다가 아, 이거 안 되겠다 때려치우고 이거를 연구해야 되겠다고 해서 박사과정에 박사학위 논문 주제를 바꿨어요.
음, 음. 바꾸지.
소위 말해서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민간인 학살의 이 구조가 우리 한국 사회의 구조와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가? 그 다음에 이 코발트 광산에서는 과연 어떤 일이 발생한 건가?
음.
왜 이 사람들은 여기서 죽었는가? 그 다음에 왜 국가는 이 시체를 아직까지 치우지 않고 있는가?
음.
왜 기념하고 있지 않는가?
음.
그 다음에 누가, 누가 잘못했는가?
음.
누구의 잘, 탓인가? 뭐 이런 것들을 연구하기 위해 가지고 이제 연구 주제를 바꿔서, 음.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이천오 년도에 제가 박사학위 논문을 써서 어 이제 박사학위가 이제 통과가 돼가지고 박사학위를 땄죠.
예.
따고 이 근처에 있는 유해 발굴들을 좀 했어요. 제가 왜냐하면 인류학을 하지만 아까 얘기했지만 인류학은 음. 고고학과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그래서 제가 어, 고고학 방법론이라면 고고학 발굴을 좀 할 줄 알아가지고 유해 발굴을 좀 했습니다.
굉장히 밀접하죠.
하다가 어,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천육 년도에 노무현 정권에서 과거 청산이 이 주요 이슈였어요. 예, 과거 청산이 소위 말해서 친일 반민족 행위자들을 이렇게 예, 저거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어, 공권력이 굉장히 높았을 때 억울하게 죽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어.
박정희 정권 이런 데서 그런 사람들의 억울한 죽음을 밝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어, 이슈 중에 하나였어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민간인 학살 사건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밝히는 게 주요 이슈였는데, 이천오 년도에 진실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 기본법이라는 게 통과합니다.
예.
이천오 년 오월 삼일에 그 진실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 기본법에 의거해서 이천오 년 십이월 일일에 진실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가 만들어집니다.
음. 어.
제가 그 위원회의 아, 들어가는 거예요. 유해 발굴 팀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음.
그래서 전국에 있는 유해들을 이제 제가 발굴을 한 거죠.
그 민간인 학살에 관련된.
네네. 한국전쟁 때 죽었던 이런 코발트 광산.
음.
이 사람들은 한국전쟁 때 돌아가신 분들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예, 근데, 어, 코발트 광산뿐만 아니라 전국에 네.
천구백오십 년이라고 그러셨죠? 예.
이런 유해 발굴지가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우리나라에.
음.
그래서 그것을 발굴하고 이제 그 계획을 잡고, 그래서, 어, 저는 나름대로 이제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음.
왜냐하면 대한민국 역사에 그래도 선 하나 정도는 긋지 않았나. <laughs> 왜냐하면 이런 것을 이제 기획,
아, 그럼요. 지금은 유해를 전문적으로 발굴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 저 고고학자라서 과거 유해가 아니- 유물이 아니고 이런 현대사 사건에서 유해를 전문.
네. 네네네. 현대사 사건에서, 예, 현대사 사건에서 이렇게 유해를 발굴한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옛날에 그 충북대에 계시던 박선주 교수님하고 저하고 이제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이걸 이제 한번 우리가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이렇게 사 년 동안, 예, 전국에 굉장히 많은 유해 발굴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약 열 곳 정도, 그 중에서 열 곳을 발굴했는데 그 중에서 이 경산 코발트 광산을 어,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삼 년 동안 계속해서 발굴했습니다.
음, 예, 예. 예. 약 사 년간. 음,
이거는 굉장히 발굴 난이도가 어려운 곳이에요.
음. 어,
그래서, 어, 이, 이 부분을 이제 발굴해서 여기와 이제 인연을 맺게 되었고, 그 다음에, 어, 여기에서, 어, 진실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아직까지 지금 찾고 있어요, 사실은.
지금까지 그럼 한번 발굴 과정을 한번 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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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일단 제가 볼 때는, 어, 일단 코발트 광산에 대한, 음, 구조에 대한 설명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예.
제가 보면 이 구조에 대한 설명을 한번. 어, 이게 이제 초기 모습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상부층에 있었던 건가요?
초기의 발굴 모습인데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돌과 암석 사이에 저렇게 유해들이 뒹굴고 있었어요. 뒹굴고 있었는데, 네네.
아, 그러니까 광산에 그 갱도에 들어가자마자.
저분이 누구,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그 이 사실을 알고 여기를, 어, 수, 순례라고 하나?
예. 음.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그분들이 이제 꽃을 저렇게 놔두고 가셨어요.
아, 예, 예.
누군지 모르지만 저렇게 돌아가셨잖아요.
예, 예.
그 다음에 나중에 이야기 드리겠지만 저렇게 유해의 두개골이 많지는 않았어요.
두개골이만. 아, 예.
예, 왜냐하면 이 두개골들이 여-, 여기에 보이시는 두개골들은 옛날에 그 문둥병 치료한다고 약재상들이 두개골만 이렇게 가져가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주로 돌아다니는 곳이 한국전쟁 때 집단으로 학살된 지역만 돌아다녔어요.
예, 예. 아, 그, 그것도 끔찍한데, 거기 가서 또 두개골을 들고,
두 개, 예, 그거를 꼬아 먹으면은 문둥병에 좋다고, 그게 칠십 년대까지 그 약재상들이 이런 곳만 소문을 찾아가지고 돌아다니는데, 그래서 다른 뼈에 비해 가지고 두개골이 시-, 현저하게 떨어지는 이유가, 예, 예, 두개골의 숫자가 떨어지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거예요.
아, 현재, 현자의 두개골의 숫자가 적,
그러니까 완전체로 하나의 발굴을 하더라도 두개골은 없어요. 그런 경우는 두개골이 전부 다 그 약재상들이 다 가져간 거예요.
음,
소위 말해서 약재상들은 한국전쟁 때 사람들이 많이 죽은 곳을 다 알고 있었어요. 이런 데 가가지고 캔 거예요.
음, 필요하게.
네네.
발굴이 필요할 땐 그 사람들한테 역으로 정보를 얻을 수도 있겠네요.
지금은 이제 시대가 변해서, 예, 지금 이제 문둥병이라는 게, 그러니까, 예, 예.
이들이 <laughs> 고고학자들은 도굴꾼한테 정보를 얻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문둥병이라는 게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옛날에는 그 많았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자, 그래서 이게 초기 모습이고요.
음, 제가 좀 지금.
일단 코발트 광산에, 어, 이게 이 초기에 이제 유해들이 흙과 암석에 섞여 있던 모습이에요. 이게 어디냐면, 어, 지금 구조를 설명하는데 제일 수평경도라는 곳인데요.
네.
구조를 한번. 네, 그러면 이 코발트 광산의 위치부터 구조부터 한번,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이, 이 광산은 천구백삼십구 년에 일제 식민지가 만든 광산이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굉장히 많은, 어, 한국인 징용자들이 여기 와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막, 어, 예전에 집에 가고 싶어요 뭐 이런 게 막 써져 있었어요.
예. 어,
소위 말해서 왜 우리가 군함도와 같은 강제징용지가 외국에도 있지만 한국 내에도 징용지가 있었어요.
예.
이 코발트 광산은 굉장히 그 금속과 금속을 합금을 시켜가지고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일본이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가지고 만든 광산이기 때문에 여기 한국인 징용자들이 굉장히 많이 와 있었어요.
음, 음.
자, 지금 보시면 항공사진인데요. 음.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에 병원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게 옛날에 지어졌던 안경공장이었는데 이 병원 바로 옆에, 어, 이렇게 수, 수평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굴이 하나 있어요.
예, 예. 그러네요. 예, 예.
그걸 처음에 왜 얼음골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음,
막걸리 팔던 곳.
예, 예. 예.
이게 바로 이 수, 이 일 수평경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 밑으로 내려오시면 제이 수평경도가 하나 있어요.
어. 여기 그러면 특별히 이름은 없는 산지인가요?
네.
그냥 일 얼음골 산, 산 이 정도?
여기가, 아니요, 아니요. 여, 여기가 여러분들 옛날에 그, 야, 골로 간다. 이 말은 죽는다는 이야기잖아요.
예, 예. 예.
골로 간다는 말이 언제 나왔냐면 한국전쟁 때 나온 말이에요. 골로 끌려가면 죽는다는 이야기예요.
어. 아, 예, 이게 그 골짜기였네요.
골짜기로 끌려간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골짜기에 끌려가면 다 죽는 거예요.
예, 예.
사실은. 그래서 골로, 골로 갈래? 라는 이야기는 죽으러 갈래?
음, 음,
이 말인데, 한국전쟁 때 나온 건데, 주로 미군이나 국군이 민간인들을 끌고 가서 골짜기에 가서 죽였기 때문에 이것도 백자산 골짜기 인근입니다.
음. 아, 예, 예.
그래서 이 골로 간다는 말이 한국전쟁 때 나온 말이에요.
백자산 골짜기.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일 수평경도와 이 수평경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 수직경도가 있습니다. 일 수직경도와 이 수직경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이 영상을 그 일부 보시면은 이제 실측도인데요.
예.
이게 수직갱도가 이렇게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수평갱도가 있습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게 이, 이 영상은 지금 이 수평갱도에서 어, 사람이 진입했을 때 모습을 어, 보이는 거예요. 이게 이천구 년도에 저희가 발굴할 때 밑에 선로를 깔았거든요.
아, 예, 예.
지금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죠.
갱도.
약 백팔십 미터 정도 전진을 하면은 지금 계속 전진을 하는데 여기에서 약간 백팔십 미터 정도에서 길이 갈라집니다.
예, 예.
길이 갈라져서 오른쪽 길로 어, 지금 가죠.
예. 아, 예. 오른쪽 길로 가네요.
오른쪽 길로 들어가다 보면은 들어가다 보면은 여기에서 어, 접점이 나옵니다.
음.
접점이 나오는데 지금 접점이 발굴을 하다 만 상태예요.
예.
이 접점이 뭐냐면 지금 보이는 저 위쪽으로 구멍이 나 있는데 저게 수직갱도와 수평갱도가 만나는 지점이에요.
아,
접점이에요.
아, 예, 예.
소위 말해서 수직갱도에서 돌멩이를 떨어뜨리면 저쪽으로 떨어지는 거죠.
어, 예.
깊이는 오십칠 미터입니다.
엄청 깊네요.
예, 아파트 두 동 정도의 높이, 이십 층짜리 아파트보다 훨씬 더 높은.
예. 더 높겠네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저 지금, 어, 벌어진 틈새는 코발트를 캐고 나서 벌어진 상태예요.
예.
코발트가 저기에 가득 있었는데 그걸 코발트를 광부들이 다 캐먹은 거죠, 이제. 예.
그러면 이 갱도가 자꾸 무너지고 있겠네요. 구멍, 지금 무너지잖아요.
지금은 무너지진 않아요. 무너지는 않는데 갱도가 있는 거예요. 자, 조금 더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이천사 년도, 아, 이천십사 년도에 이 특집 방송으로 코발트 광산건을 한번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예.
그때 제가 나가서 이제 설명을 하게 됐는데 에스비에스 화면이 이 갱도의 구조를 설명하는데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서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자, 이 수평굴이 있습니다. 일, 제일 수평굴이 뭐냐면 얼음골이라고 백숙을 만들고 처음 들어갔던 곳입니다.
아, 예, 예. 아까 저 거기 문이 있는 곳이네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제이 수평굴이 또 있습니다. 자, 이 일 수평굴과 이 수평굴 사이의 높이는 약 이십오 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일 수평굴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수직굴이 있습니다.
어, 예.
이 수직굴의 역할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광부들이 탄을 캐러 들어갈 때 자기가 들어갔던 길로 들어가서 탄을 캐가지고 다시 나오는 게 아니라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가지고, 아니, 아니, 아니.
음. 들어갈 때는 수직길로 들어가겠네요.
들어갈 때는 수평굴로 들어가는데 탄을 캐가지고 어디로 보내냐면 수직굴로 보내면 수직굴에서 이렇게 잡아 올려가지고 이것을 이제, 예.
아, 그래서 잡아당겨. 아, 예.
그러니까 수직굴은 모든 수평굴의 중심이 되는 거죠.
사람,
그죠?
예, 그렇겠네요.
어. 이 수직굴이 하나 딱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음,
코바, 코발트 광산에도 수직굴이 있어요. 이 수직굴과 이 제일 수직굴에서 제이 수평굴까지 총 길이는 약 오십칠 미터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돌을, 돌을 딱, 돌을 딱, 딱 떨어뜨리면 여기 딱 떨어지는 거죠.
음. 네, 네. 여기서부터 하면 여기까지.
아까 왜 접점 지역 있죠? 거기로 딱 떨어지는 거예요.
예, 예. 그럼 사람을 떨어뜨린 게 제일 수직구 위에서 떨어뜨렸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그건 이제 좀 이따 설명을 할게요. 예.
예.
자, 요게 이제 여기가 처음으로, 그래서 우리가 밧줄을 메고 이렇게 쭉 들어가서 어디에서 유해를 받, 만나, 받냐 하면은 요 접점 지점에서 받는 거죠.
음. 아, 그, 예.
요 접점 지점에서 유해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그때 생각한 게 그런 거예요. 아, 접점 지점에서 유해가 나온다는 것은 뭐냐면 사람을 죽일 때 수평굴로 끌고 들어가서 죽인 게 아니라 수직굴에서 밀어뜨려서 죽였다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예, 예.
그러면 이 수직굴 오십육 미터인데 체적 계산을 해보면,
그렇죠. 사람을 만약 끌고 들어가서 죽였으면 여기서 죽었겠죠.
음, 근데 나중에 들어본 결과
이, 이, 입구분. 예.
이 수직굴에 수직굴이 오십육 미터 수직굴이 육이오 때 사람 시체로 꽉 찼다는, 그 꽉 차려면 몇 명 정도예요?
음. 꽉. 예. 그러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떨어뜨린 게 맞네요.
예, 약 삼천 명 정도. 여기다가 다 죽인 거예요. 누가? 국군이 죽였어요. 경찰이 죽였어요. 누구를? 민간인들을 죽인 거예요. 왜? 겁이 나서. 그 문제는 이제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수직굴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유해가 발견되는 곳은 바로 이 접점 지역입니다. 수직굴과 수평굴의 접점 지역에서 유해가 발굴되고 있고, 제가 진실화해위원회에서 유해 발굴 팀장을 할 때 여기에서 약 오백육십 구를 발굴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증언에 의하면 유해가 더 많이 남아있죠. 그죠?
그렇겠죠. 삼, 삼천 명이나 되니까.
음.